예, 안녕하십니까. 브라더티비입니다. 여기는 브라더티비 직영 정비소고요. 하고 있는 작업은 링컨 MKS 차량인데, 저희 지인분 중에 한 분께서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셨어요. 지방에서. 구매하신 후에 장거리 운행 중에 엔진 과열 경고등이 떠서 저희한테 이제 부탁을 이제 수리 의뢰를 하신 차량인데, 요 차량은 지금 워터펌프라는 게 터졌어요. 그래서 냉가스가 좀 줄줄 새는 상황이고, 냉가스가 없는 상태에서 운행을 하다 보니까 엔진 과열 상태로 지금 입고를 하셨는데, 다행히도 중고차 성능 보험이 기간이 남아 있어서 그걸 저희가 안내해 드려서 접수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승인을 받아서 이제 수리를 이제 진행하는 중인데, 요거는 엔진을 지금 내려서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엔진 탈착 중에 지금 있어요. 워터펌프가 엔진 깊숙이 숨어 있기 때문에 엔진을 내려서 그거를 탈거를 하는 그 과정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초기 작업 단계니까 차근차근 이제 내려서 작업하는 과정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예, 물론 엔진을 내려서 뭐 큰 작업이 필요한 작업인데, 거기서 이제 필요한 소모품 같은 거는 이제 고객분하고 상의를 해서 부품값만 정도 들어가서 작업 진행할 예정이고요. 최대한 이제 부담 안 가시게 저희가 이제 노력 중에 있고요. 어차피 수입차라는 게 부품 하나에 뭐 수십만 원 되는 부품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부담 원래 해드려야 되는데 원칙이 좀 저희도 부담 가기 때문에 좀 이렇게 나눠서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예, 지금 힘겹게 엔진을 지금 내려놨고요. 일반 차들은 워터펌프라는 게 바깥에 외부에 부착이 되어 있는데, 요 링컨 요 엔진은 타이밍 체인 걸치는 안쪽에 숨어 있어요. 그렇게 엔진 오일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워터펌프가 터지게 되면 이렇게 엔진 오일하고 물하고 섞여서 하얗게 변색이 돼요. 이 차량도 워터펌프가 내부에서 터진 지금 증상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엔진을 내려서 정비하는 도중에 이쪽 미션하고 엔진 사이에 크랭크 retainer가 들어가는데, 곧 미션을 분리해서 그것도 작업을 해드릴 거고, 전반적으로 뭐 누유되는 부위는 싹 다 성능 보증보험으로 다 가능한 거니까. 그리고 요거를 잘 알고 어느 부위가 뭐 이 차량의 고질적인 부분, 또 누유가 잘 되는 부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뭐 내린 김에 다 수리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안 그러면 뭐 올렸다가 또 다른 데가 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걸 잘 뭐 센터라든지 뭐 정비하시는 분하고 상의를 하셔갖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한번 내렸다가 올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하나하나 분리해가는 과정을 이제 영상으로 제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제가 지금 앞에 전면 체인 커버를 탈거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요게 지금 워터 펌프예요. 엔진 오일하고 같이 이렇게 지금 구동을 하기 때문에 지금 워터 펌프 터져서 냉각수하고 엔진 오일하고 섞인 상태예요. 그래서 엔진 오일 색깔도 지금 우윳빛이 나죠. 이렇게 이놈을 다 탈거를 해서 새 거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는 거고요. 엔진 오일, 이거 워터 펌프 에어라인이 저 뒤쪽까지 있어서 그게 이거 워터 펌프 터지면서 냉각수가 저 미션 쪽에서도 저 뒤쪽에서도 흐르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많이 좀 터진 상황인데 다 지금 중고차 성능보험으로 무상으로 다 지금 수리 진행 가능한 거니까. 자, 요게 워터 펌프고요. 여기 지금 고무 실링인데 고무 실링이 다 녹았어요. 녹아서 이게 지금 엔진 오일 안에서 구동하기 때문에 이게 워터 펌프 에어 구멍이, air bleeding 구멍이 저 뒤쪽으로 향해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 이쪽으로 지금 냉각수가 새는 상황이고요. 여기는 지금 셀 냉각수 연결되는 통로가 없거든요. 미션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워터 펌프를 의심해서 지금 탈착해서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정품으로, 링컨 정품으로 좀 교체해 드리고요. 원래 보험사에서 정품으로 인정을 안 해주는데 요거는 불량 확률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지금 정품으로 지금 해드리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여기 미션 내리고 여기 크랭크 retainer인데 요것도 지금 작업을 해드리겠어요. 요것도 누유가 좀 살짝 보여서. 새 워터 펌프고요. 지금 이제 엔진이 다 조립했고요. 올려서 마무리 작업만 하면 되는데 누유하고 누수가 제일 많은 엔진이었고요. 이쪽에 이제 체인 커버 뜯어서 워터 펌프 교체하고 실링 처리 다 했고요. 제일 많이 새는 부분이 요런데 실링 있는 부분, 커버, 이쪽에 동영상은 지금 안 찍었는데 미션 내린 부분 이쪽에 크랭크 retainer 싹 다 교체된 상태고, 마무리 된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페인트 칠을 해드려요. 이래야 나중에 또 어디 샜는지 안 샜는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게 그 미국 계열 차다 보니까 부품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한 하루 이틀이면 되는 작업인데 한 지금 4일에 걸쳐서 지금 계속 작업하는 중이고, 부품 때문에 예, 그런 게 조금 저희한테는 조금 힘든 부분, 어렵고 힘든 부분이긴 한데요. 뭐 어차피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부품이 새 거로 들어가야 되니까 뭐 다시 재사용하거나 뭐 중고 부품을 다시 쓴다거나 그런 일 전혀 뭐 저희는 안 하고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차를 구매하시고 한 달에 2000km, 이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한번 운행하시다가 2000km가 금방 또 지나가는 분들도 있어요. 그 전에 저희한테 뭐 구매를 하신 분들은 한번 오시거나 아니면 한번 문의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니까, 보험이 되는 부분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하나하나 저희가 체크해서 점검할 때 할 부분 있으면 해드리고, 이왕이면 뭐 한 달에도 이상 있는 부분 수리해서 쓰시는 게 낫겠죠. 판매 출고부터 사후 관리까지 저희가 신경 써드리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고맙겠고요. 지금까지 브라더티비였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